편마비 로봇 장갑, 뇌졸중 환자용 손 운동 도구, 로봇 재활 장갑, 뇌경색 마비 회복. 26,950원, 할인 중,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편마비 로봇 장갑, 뇌졸중 환자용 손 운동 도구, 로봇 재활 장갑, 뇌경색 마비 회복. 26,950원, 할인 중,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편마비 로봇 장갑, 뇌졸중 환자용 손 운동 도구, 로봇 재활 장갑, 뇌경색 마비 회복. 26,950원, 할인 중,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편마비 로봇 장갑, 뇌졸중 환자용 손 운동 도구, 로봇 재활 장갑, 뇌경색 마비 회복. 26,950원, 할인 중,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편마비 로봇 장갑, 뇌졸중 환자용 손 운동 도구, 로봇 재활 장갑, 뇌경색 마비 회복. 26,950원, 할인 중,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편마비 로봇 장갑, 뇌졸중 환자용 손 운동 도구, 로봇 재활 장갑, 뇌경색 마비 회복. 26,950원, 할인 중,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